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여배품, 하예품 골고루 해서 총 열두 개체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은 달마단엽입니다. 이렇게 라사지 잘 들어있는 달마단엽입니다. 이 번은 중압호중투입니다. 양쪽 신화로 무늬가 아주 좋게 잘 들어있습니다. 삼 번은 입변의 서반 개체입니다. 전진촉이 색감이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사 번은 서호반입니다. 한 촉인데 자기 정말 좋습니다. 데미지 하나 없이 무늬 발색 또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육 번은 서반사피입니다. 입엽성으로 쭉 잘 뻗어 있고 사피 무늬 발색 또한 아주 좋습니다. 칠 번은 단엽입니다. 이렇게나 배골 깊고 라사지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 요 개체는 배양중 단엽입니다. 팔 번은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꽃대가 무려 네 방이나 있습니다. 전시에 출품작으로도 손색이 없는 꽃대 네 방의 송옥입니다. 구 번은 황화 살구입니다. 꽃대가 튼실하게 크게 하나 있습니다. 십 번부터는 풍란입니다. 풍란 십 번, 십 번 풍란 홍선입니다. 십일 번은 대강환호입니다. 정말 정말 극황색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십이 번은 도우이중입니다. 도우이중 최상작입니다. 일 번 달마단엽입니다. 라사지 이렇게 잘 들어있는 단엽 개체입니다. 이렇게 잎엽도 길고 전잎장이 이렇게 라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있습니다. 엽도 아주 광폭입니다. 거의 다 일 센티미터가 넘는 초광엽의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이고 또 신화도 하나 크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십에 이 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엽성이 하도 좋다 보니까 살짝 잎끝 이렇게 갈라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엽성 좋고 이렇게 배골 깊고 잎끝 이렇게 동그랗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뿌리 다 길이도 길고 하나같이 굵은 뿌리입니다. 가장자리로 살짝의 조금 데미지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크게 이제 맞는, 크게 거슬리는 데미지는 아니지만 요 한 입장에도 살짝 조금 스크래치 있고 조금 그거 말고는 깨끗합니다. 요 달마단엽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중압호중투입니다. 요렇게 중압으로 쭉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모촉도 그렇고 전진도 그렇고 요렇게 무늬가 되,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모촉 기준 이렇게 양방향 신화입니다. 이 길이는 십, 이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
양쪽 이렇게 전진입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다 깨끗합니다. 조금 벌브가 작긴 하지만 그래도 무늬는 다 잘 들어 있습니다. 모촉 입장은 이렇게 무늬 들어있고 전진 또한 이렇게 중화포로 무늬가 쭉 잘 들어있습니다. 양쪽 양쪽 다 무늬 발색은 아주 좋습니다. 색감도 뛰어나고 무늬 발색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 엽성을 자랑합니다. 요 조금 벌브가 작은 거 빼고는 무늬 발색은 아주 좋습니다. 요 개체는 가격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삼 번은 입변의 서반입니다. 엽성 아주 까랑까랑한 입변에 이렇게 기부 쪽부터 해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전진 초기 무늬가 정말 이렇게, 이렇게 맑고 깨끗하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이고 이 길이는 십사에 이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길이 다 이렇게 긴 뿌리들입니다. 뒤쪽에 벌브도 있고 요 제일, 제일 뒤쪽만 조금 입끝 잘린 데미지 있지 전진 전진은 깔끔합니다. 색감도 맑디 맑은 색감에 배양 상태 깔끔한 개체입니다. 촉수 여러 촉 늘려놓으시면 아주 멋질 개체입니다. 요 서반은 가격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서호반입니다. 중상작에 자, 작이 아주 좋은 서호반입니다. 한 촉인데 길이가 아주 깁니다. 입장수도 다섯 입장 반에 작이 정말 좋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이고 신화도 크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이십삼에 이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입장마다 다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잎끝 하나 다 들어간 데미지 없이 엽도 아주 빳빳한 엽에 무늬도 이렇게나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뿌리도 너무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 생장점 잘 살아있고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 서호반은 가격 칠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무늬 발색도 좋고 배양 상태도 깔끔한 개체입니다. 오 번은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촉수는 총 아홉 촉입니다. 요 신화 포함해서 아홉 촉입니다. 이 길이는 십팔에 이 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촉수도 굉장히 많고 이렇게 중수엽으로 예쁘게 잘 쳐져 있습니다. 꽃도 아주 멋진 중투복색화를 피웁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다 굵은 뿌리입니다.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 다 딱딱한 뿌리들입니다. 그리고 전진으로 해서 뿌리가 깨끗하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요 생장점 다 잘 살아 있습니다. 전진 뿌리 좋습니다. 조금, 조금 탄화 있는 거 감안해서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태극선은 가격 팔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가 많아서 내년에 꽃대 한두 방은 충분히 달 수 있는 개체입니다. 육 번 서반사피입니다. 엽성도 좋고 무늬발색도 아주 화려한 사피 개체입니다. 거의 입, 입엽성으로 쭉쭉 잘 뻗어 있고 모촉, 전진촉 할 것 없이 사피 무늬 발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모촉도 이렇게 크게 소멸 없이 이렇게 사피 무늬가 잘 남아 있습니다. 녹점이 잘 남아 있고 이렇게 전진이 올라올 때 아주 색감 좋게 잘 올라옵니다. 색감도 좋고 무늬 발색도 아주 화려하게 들어서 이렇게 전진이 올-, 신화가 올라올 때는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촉수 총 다섯 촉입니다. 이 길이는 이십에 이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옵니다. 조금 뿌리가 다 나가 있습니다. 배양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을 만한 뿌리입니다. 배양 잘 하시는 분이 키우시면은 크게 지장 없이 키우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자기 아주 좋습니다. 조금 뿌리가 부실해서 그렇지 엽은 요렇게나 무늬 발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요 뒷잎장 조금 끝 탄 거 말고는 전진전진은 다 깔끔합니다. 요 사피는 가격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칠 번 단엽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요 개체는 배양종 단엽입니다. 배양종 단엽이지만 이렇게 엽도 광폭이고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요렇게나 배골이 깊습니다. 아주 배골 깊고 좋습니다. 엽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변에 라사지 빠글빠글 잘 들어있고 잎끝 마무리도 좋고 엽 자체는 정말 배양이 잘 돼 있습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이고 또 신화가 크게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오에 이 폭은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깨끗하고 배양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요 뒤쪽에 한쪽 조금 무른 거 있어서 제거해 준 거 말고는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배양종에 대한 편견만 없으시면 정말 좋은 단엽 개체입니다. 요 단엽은 가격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팔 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동그랗고 앙증맞은 정말 예쁜 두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게다가 소심의 예까지 갖춘 꽃이 아주 예쁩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입니다. 요 작은 촉 한 촉까지 해서 총 여덟 촉이고 꽃대가 네 개, 꽃대가 사경이나 있습니다. 꽃이 보시면 아주 통통한 꽃대가 요렇게, 요렇게 네 방이나 있습니다. 꽃이 네 방이면 전시회 출품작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꽃 위치도 잘 달렸기 때문에 전시회 출품작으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엽도 뭐 거의 데미지 없습니다. 데미지 없이 배양 상태는 너무 깔끔한 개체입니다. 배양 상태 정말 배양 상태 백 점이고 뿌리도 건강합니다. 뿌리 요렇게 깨끗합니다.
촉수 여덟 촉의 꽃 사경, 잎 길이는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꽃대 내방이 잘 달려 있습니다. 요 송옥은 가격 십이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전시회 출품작으로 한번, 전시회 출품작으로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구 번은 황화 살구입니다. 꽃이 개화하고 난 후에 점점 더 황색이 짙게 발현이, 발현이 되는 후발성의, 후발성의 황화 개체입니다. 꽃잎 끝도 둥글고 황색으로 꽃잎이 잘 물들어져서 피는 황화를 피웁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이고 꽃이 일경 있습니다. 꽃이 이렇게 크게 하나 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조기 차광이 잘 된 상태이기 때문에 예쁜 황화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잎 길이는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옆도 정말 빳빳하게 잘 길러져 있습니다. 색감도 진청, 색감도 먹청에 데미지 작배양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촉수도 많은데 거의 뭐 잎끝한 데미지 거의 없습니다. 요면 한두 입장 있을까 말까 하고 배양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꽃대가 이렇게 크게 하나 잘 있습니다. 요 뿌리는 꽃대가 있어서 다 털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살짝 위로 봤을 때 뭐 크게 무른 뿌리 없이 크게 무른 뿌리 없이 뿌리는 어느 정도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요 살구는 가격 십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십 번부터는 풍란입니다. 요 개체는 풍란 홍선입니다. 입문자용으로 많이들 키우시는 풍란 개체입니다. 요 배양도 쉽게 잘 되고 요 무난하게 잘 큽니다. 잎도 아주 두툼하고 대형종에 속합니다. 크기도 이렇게 크고 잎폭도 넓습니다. 옆도 이렇게나 두툼합니다. 모촉 하나에 자촉 하나 있습니다. 모촉은 조금 뭐 그렇게 무늬가 발색이 그렇게 잘 된 편은 아니지만 자촉이 무늬가 그래도 이렇게 무늬 조금 잘 들어 있습니다. 다음 신화는 요거보다 조금 더 화려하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선은 가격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포트 그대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십일 번도 풍란입니다. 대강환호입니다. 중형종에 속하는 풍란으로 이렇게 잎폭도 넓습니다. 게다가, 게다가 요 개체는 무늬가 이렇게 극황색으로 들은 개체입니다. 잎끝도 이렇게 두툼한 특징이 있습니다. 잎끝 두툼하고 이렇게 잎폭도 아주 두껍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정말 두꺼운 엽을 자랑합니다. 보통 이제 복륜에서 이렇게 극황색으로 발전을 하는데 요 개체는 이미 이렇게 극황색으로 발전이 잘 된 개체입니다. 모촉 하나에 자촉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지금 현 시세로 요 모촉 한 촉, 요거보다 무늬 발색이 덜한 정도의 한 십, 한 촉에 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요 개체는 무늬 발색도 이렇게나 화려하게 잘 돼 있고 자촉 두 개나 있습니다.
시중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나 편호로 화려하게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완전 극황색입니다. 무늬 발색이 너무 좋습니다. 대강환호는 가격 십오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화면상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정말 예쁩니다. 자촉 또한 신화 또한 이렇게나 색감이 뛰어나게 잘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이 번도 북란입니다. 북란 도우이중입니다. 이 개체 또한 이렇게 잎살이 아주 두텁습니다. 두터운 엽을 자랑하고 거의 최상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작은 작뿐만, 작은 작 정도가 아니라 정말 크기가 큽니다. 크기가 큰 최상작에 속합니다. 무늬는 조금 약한 편입니다. 도우이중 치고 무늬는 요렇 무늬는 그렇게 화려하게 든 개체는 아닙니다. 보통 이렇게 백황호로 무늬가 화려하게 드는데 요 개체는 여기 살짝씩 요 옆 끝으로 조금씩 이렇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무늬 발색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작은 최상작에 속하는 작은 아주 크고 좋습니다. 아주 우람한 작입니다. 무늬, 무늬 발색 감안해서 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